예. 오늘 함께 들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이에요. 주님 안에서 부모님께 순종해야 돼요. 이 제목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듣기 전에 지난주에 전도사님과 함께 들었던 말씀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도록 할게요. 삼손은 엄마 뱃속에서부터 나실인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부름 받았죠. 삼손은 포도로 만든 것들을 먹거나 마시면 안 되었어요. 그리고 죽은 동물이나 사람에게 가까이 가면 안 되었고요. 이 머리카락을 깎아서도 안 되었어요. 머리카락이 계속 자라도록 그냥 두었죠. 지난주에 우리 박실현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더 설명해 주셔서 저도 더 첨가를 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전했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나실인의 법들을 여러 번 어겼죠. 그렇기 때문에 삼손은 이발사에 의해서 머리카락이 잘리게 되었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성령께서 삼손을 떠나셨죠. 하지만 삼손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어요. 삼손은 있는 힘을 다해서 성전의 두 기둥을 밀었어요. 기둥이 부서지면서 성전도 같이 무너져 내렸죠. 많은 블레셋 사람들이 죽게 되었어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힘이 아주 센 삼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블레셋 사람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오늘은 Mother's Day예요. 우리 교회는 Mother's Day에 어버이날을 기념해요. 어떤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엄마, 아빠만큼 여러분을 더 사랑하는 사람은 없어요. 엄마, 아빠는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세요. 전도사님도 그 말을 들었어요. 그리고 생각했어요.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시는 건 알겠는데 나를 가장 사랑하시는지는 모르겠는걸. 그래요. 전도사님은 엄마, 아빠께서 저를 가장 사랑하시는지는 몰랐어요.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전도사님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랑스러운 여인을 만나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아들이 태어났어요. 전도사님은 아빠가 되었죠. 그때 알게 되었어요. 엄마, 아빠는 자녀를 가장 사랑하는구나. 아마도 하나님께서 엄마, 아빠에게 자녀를 가장 많이 사랑하는 마음을 주시나 봐요. 엄마, 아빠가 우리 어린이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어린이들은 엄마 아빠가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지 잘 모를 거예요. 하지만 엄마 아빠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는 걸 알고 계세요. 엄마 아빠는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자라고 잘 되기를 바라세요. 여러분이 잘 자라고 잘 되려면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엄마 아빠가 해라 라고 말씀하시면 반드시 해야 해요. 양치질 해야지, 골고루 먹어야지, 동생이랑 사이좋게 놀아야지, 장난감 잘 치워야지, 잠 일찍 자야지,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어린이, 어린이 여러분은 꼭 해야 해요. 엄마 아빠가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시면 하면 안 되어요. 유튜브 그만 봐야지. 음료수 적게 마셔야 돼. 모르는 사람 절대 따라가면 안 돼. 도둑질하면 안 돼. 거짓말하면 안 돼. 이렇게 말씀하시면 우리 어린이 여러분은 하면 안 되어요. 전도사님은 어릴 적에 양치질을 안 했어요. 양치질하라는 엄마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이가 여러 군데 썩기 시작했어요. 이가 아팠어요. 치과에 가기가 무서웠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가 점점 더 너무 아팠어요. 이가 너무 아파서 참을 수 없었어요. 치과에 갔더니 의사 선생님께서 이가 너무 많이 썩었다고 하셨어요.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이를 치료받아야 했어요. 약한 이를 갖게 되었어요. 만약에 전도사님이 양치질을 하라는 엄마 말을 잘 듣고 열심히 양치질했다면 이가 썩지 않았을 거예요. 튼튼한 이를 갖게 되었을 거예요. 전도사님의 엄마는 저를 사랑하셔서 양치질을 열심히 하라고 하셨던 거예요. 이가 썩으면 안 되니까요. 이가 튼튼해야 하니까요. 마찬가지로 엄마 아빠는 우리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을 가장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이 잘 자라고 잘 되기를 바라세요. 우리 어린이 여러분이 잘 자라고 잘 되려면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엄마 아빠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해라. 그러면 너가 잘 되고 이 땅에서 오래 살 것이다. 전도사님은 우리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듣기를 기도합니다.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서 어린이 여러분 모두가 잘 자라고 잘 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셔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부모님을 주셨죠. 우리 부모님은 자식을 낳는 순간 내가 자식을 사랑하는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녀를 위해 최선을 다해서 양육하고자 합니다. 자녀들에게 좋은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자녀들에게 나쁜 것들은 멀리하게 하고자 합니다. 우리 자녀들은 엄마 아빠가 자녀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아직 잘 모릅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가 얘기하는 것들을 잘 듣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 들은 것처럼 부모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가장 많이 사랑하시고 우리 부모님은 자녀가 가장 잘 되기를 원하시고 그래서 자녀가 잘 되려면 엄마 아빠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 어린아이들 오늘 꼭 기억하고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우리 자녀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 지혜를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것이 필요한지를 알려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바른 길을 인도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우리 하나님을 잘 바라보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으며 또 부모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며 또 교회를 아끼며 하나님께서 뜻하신 귀한 삶을 이 땅에서 살다가 저 하늘나라에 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하늘에서 아, 뜻이 하늘에서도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